안녕하세요. 은빛파워TV 구독자 여러분. 계속되는 코로나19로 마포노인종합복지관의 준이준이가 어르신들을 뵙지 못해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 백신 요정과 함께 준이준이의 마음에 심리방역을 하러 떠나볼까요?
밖에도 못 나가고 약속도 못 잡고 집에만 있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준이준이, 괜찮아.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돼. 아직 복지관이 휴관 중이라 어르신들을 뵐 수는 없지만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일이야. 격려 백신 처방!
그래, 괜찮아. 너무 큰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난 잘하고 있어. 나는 내 한 몸 지키기도 벅차. 나는 사회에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이야.
그렇지 않아. 준이준이 너는 어르신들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야. 홀로 계실 어르신들께 간단한 안부 전화라도 드린다면 큰 힘이 될 수 있어. 긍정 백신 처방!
그래, 주변에 혼자 계실 어르신들께 안부 전화하면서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해보자. 네, 어르신. 네, 잘 계세요? 이까짓 거 뭐 나 한 사람 안 지키는 게 대수라고.
안 돼! 나 한 사람의 안일한 방심은 어르신 모두의 안전을 위협하는 일이 될 수 있어. 실천 백신 처방!
<coughs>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행동으로 모두가 지키기로 한 수칙을 잘 지키자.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지금 확인하는 정보가 믿을 만한 정보인 거야? 이럴 때일수록 어르신들에게 불필요한 불안감을 드리지 않도록 믿을 만한 확실한 정보를 확인해 드려야 돼. 지식 백신 처방!
아, 지금 이런 상황이구나. 정확한 정보대로 행동해야겠다. 벌써 한 달이야. 코로나가 언제쯤이면 끝날 수 있을까? 아, 끝날 수는 있을까?
너무 염려하지 마. 코로나19도 곧 끝이 나고 어르신들도 건강하게 복지관에 오실 수 있을 거야. 희망을 가져. 희망 백신 처방.
그래, 모든 일에는 끝이 있어. 우리 코로나19도 종식기가 분명히 올 거야.
선별진료소는 뭐야? 뭐가 이리 복잡해? 그냥 버스 타고 병원이나 가면 되지.
구체적인 정보 없이 막연한 지식은 위험해. 어르신들이 위급 상황에 대처하실 수 있도록 인근의 보건소, 선별진료소 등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곳을 미리 파악해놓자. 정보 백신 처방!
아, 우리 집 주변 선별진료소는 마포보건소구나. 증상이 나타나면 사람과의 접촉을 피하고 1339에 전화해야겠다. 우리 지역에 확진자가 생겼대. 너무 무서워.
두렵고 무서운 마음이 들 수는 있지만 너무 감정적이면 안 돼. 어르신들이 우리를 믿고 안심하실 수 있도록 감정과 이성의 균형을 잘 맞추자. 균형 백신 처방!
그래, 너무 감정적으로 대처하지 말자. 확진자의 동선을 잘 살펴보고 나와 접촉이 있었는지를 먼저 확인해보는 거야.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심리 방역을 잘 하셨나요? 코로나19가 지속되어 많이 지쳐 계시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 함께 위기를 극복해 나가면 좋겠습니다.